청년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일이 생겼을 때에 잊지 말아야 될 두 가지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 광명교회 청년부 여러분, 여러분이 하시는 모든 일에 늘 좋은 일이 가득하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공부가 됐든 직장 생활이 됐든 뭐 연애가 됐든 무엇이 됐든지 간에 여러분이 하시는 모든 일이 축복받고 좋은 일 가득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잘 되는 것이 저에게도 기쁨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잘 될 때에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어요. 오늘 그것에 대해서 두 가지로 우리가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일이 생겼을 때에 잊지 말아야 될 것 한 가지는 그 좋은 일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으로 착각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시험 성적이 잘 나오고 직장에서 일이 잘 풀리고 또 연애의 진전이 잘 이루어져가고 하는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증거가 될 수는 없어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경험하는 모든 좋은 일들 또 나쁜 일들, 이것이 하나님 사랑에 대한 유무가 될 수는 없어요. 좋은 일, 나쁜 일은 하나님 사랑과 무관한 거거든요. 우리가 운전을 하다 보면 노면 상태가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죠. 그런 것처럼 좋은 일과 나쁜 일은 우리한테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정말 분명히 해두어야 합니다. 그럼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증거가 뭘까요? 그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자 하나님께서 안 그러셔도 되는데 그래야 될 의무가 있으신 것도 아닌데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셔서 흠이 없이 사시고 가장 흠이 많은 죄인 취급을 받아서 온 인류를 대신해서 죽으신 것. 이게 하나님 사랑에 대한 증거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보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증거는 내게 좋은 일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믿어지는 게 그게 증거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늘 분명히 해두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좋은 일이 생기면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그렇게 여기고, 나쁜 일이 생기게 되면 하나님이 나한테 왜 이러시나, 하나님 나를 안 사랑하시나 봐, 이런 식으로 널뛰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좋은 일이 생기는 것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증거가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좋은 일은 그냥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증거는 예수님입니다. 꼭 잊지 마세요. 다음 두 번째로 좋은 일이 있을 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또 한 가지는 좋은 일이 생긴 뒤에 시험이 찾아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말해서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게 만들어서 걸려 넘어지게 만드는 겁니다. 이 시험은 주로 사탄이 우리에게 하는 것인데 하나님도 우리에게 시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 시험이라는 주제에 대해서만 우리가 나중에 또 함께 말씀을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은 일이 생겼을 때에 우리에게 시험이 찾아올 수 있게 되는 그 이유는 좋은 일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기쁜 나머지 우리가 느슨해지기 때문이에요. 마음이 느슨해지게 되면 우리가 악한 것에 대한 경계심이 풀리게 되고 그러다 보면 실수하게 되는 거죠.
마치 내가 야구장에 왔는데 우리 팀이 만루 홈런을 친 거예요. 그래서 너무 기뻐서 박수를 치면서 벌떡 일어나서 기뻐하고 있는데 바로 그때 누군가로부터 소매치기를 당하게 되는 것과 비슷한 겁니다. 우리가 좋은 일이 생기게 되면, 마음이 기쁨이 넘치게 되면 모든 시험들을 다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의외로 그렇지가 않습니다. 시험은 우리 눈에 항상 보이지 않게 나타나기 때문이에요. 마치 소매치기처럼, 복병처럼 사각지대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가 어느 한 가지의 마음을 빼앗기게 될 때에 더 잘 걸려 넘어지게 될 수 있는 거죠. 기쁨이 됐든 슬픔이 됐든 마음을 빼앗긴다는 점에서는 똑같습니다. 오히려 슬픔보다 기쁨이 더 위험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기쁠 때에 우리 스스로 내 자신이 되게 양호하다고 그렇게 여기게 되기가 쉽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요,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렇게 말씀해요. 이 짧은 구절 하나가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일이 생겨서 마음이 기쁠 때에, 승리하고 성공했을 때에, 기쁨이 충만할 때에 우리는 넘어지게 될 것에 대해 생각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더 잘 넘어진다라는 거예요. 토마스 아 캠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라고 하는 그 고전이 있는데요. 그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위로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우리가 받을 자격이 있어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쭐대지도 말고 너무 기뻐 뛰지도 말고 바보처럼 앞질러 행동하지도 마십시오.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로 인하여 더욱 겸손해지고 더욱 조심하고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을 더욱 두려워하십시오. 위로의 시간이 지나면 유혹의 시간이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꼭 좋은 일이 가득 넘치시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지만 그 좋은 일이 더 풍성해지기 위해서는 나에게 좋은 일이 생겼을 때, 내 마음이 기쁨을 얻었을 때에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좋은 일이 생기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하고 무관하다라는 것, 그리고 좋은 일이 생긴 뒤에 꼭 시험이 찾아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이 두 가지를 꼭 잊지 않고 계신다면 내게 좋은 일이 찾아왔을 때에 마음의 대비를 잘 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청년을 위한 오 분 메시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